아유, 난로 재가 막혀가지고 연기가 안 나갑니다. 그래서 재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 거예요. 아무래도 재가 꽉 찬 것 같아요. 뚜껑을, 어우, 재가 여기 엄청 많네요. 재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연기가 나가겠습니까? 재를 오늘 푸는 날이에요. 지금 한, 한 달 만에 지금 재를 푸고 있습니다. 재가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야, 이거는 심각합니다. 심각해 지금. 어우, 아니 굳었어, 굳었어. 이게 목초액하고 같이 굳으면서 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아예 굳었네. 와, 이런데 재가 나가? 요즘 불이 잘 안 타더라고. 어, 어우, 심각합니다 지금. 오. 자, 됐고요. 우선 출입구는 닦고, 재를 풀 때는 뚜껑을 열고 이런 긴 가벼운 봉대, 가벼운 하우스 파이프를 이용해서 이런 쇠로 된 그라인더 날이거든요. 쇠로 된 날 같은 거 저는 이렇게 헌 거 있어 가지고 그걸 여기다 용접할 거예요. 가벼우니까 사다리 타고 이걸 들고 올라가서 이렇게 잡아당길 거예요. 자, 이제 요거를 제가 넣어가지고 재를 끄집어낼게요. 아, 이게 보세요. 재가 얼마나 나오는지. 와, 와, 이렇게 재가 많이 나오는데 불이 타겠어? 이렇게 재가 많이 나오는데 불이 타? 이제 반대로, 반대로 넣어버려도 돼요. 다시 한번 끄집어내야 되겠다.
와, 또 많이 들어간다. 와, 다 들어갔습니다. 다 들어간 다음에 돌리면서, 파이프를 돌리면서 긁어내야 돼. 네, 난로 통을 떨어지고. 난로 통을 떨어져. 싹 들어가. 어. 아유, 제가 절반 쳤네, 절반. 제가 절반이나 쳤어요. 이렇게 많이 제가 쳤는데 불이 타겠어요? 네, 됐습니다. 청소 끝!